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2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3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연구가
우리 사람
합죠.
완료됐습니다.
좋은 물건 많다 해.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전명.
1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전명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갑니다요.
전명 갑니다. 그리 갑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대기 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전명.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1번 부대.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야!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전명. 여기 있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1번 부대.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부대.
어서 빨리.
제 유혹을 견디세요. 어머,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전명.
제 도움이 필요한가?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이 옷 어때요? 바보 같은 사람.